지금부터는 그냥 지반공학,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뭔지를 전체를 한번 얘기해 줄 거야. 짧게. 그냥 들어봐. 그럼 아, 저런 말도 있었구나. 이 다음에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아, 이 말이 뭐구나. 이제 그런 걸 생각할 수 있으면 돼. 어렵게 바라보면 안 돼. 절대 엄청 기초도 필요 없고 어렵지도 않고 그냥 생각만 하면은 어, 그러네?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일이야. 지반공학을 영어로는 Geotechnical Engineering이라고 그래. 엔지니어링이 공학이야. 이따 내려가면 엔지니어링이 뭔지가 또 나와. 어, 그러니까 공학 그러면은 아무튼 엔지니어링이구나. 그리고 지반은 geotechnical이다. 자, 지반공학은 공학적인 특성, 공학적인 특성이 뭔지 몰라도 돼. 이 다음에 다 나와. 어, 관련되는 문제들을 다루는 학문이야. 그 중에서도 요건 빨간 건 읽어봐. 모래, 조립토, 점토, 세립토. 그지? 조립토라는 거는 어, 아무튼 그 모래 같은 알갱이가 우리가 확연히 구분할 수 있는 것들을 에, 조립토라고 그래. 어, 그리고 모래야. 대표적인 게 자갈, 모래 이런 거. 그 다음에 점토는 세립토야. 세, 세자가 미세하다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육안으로는 어, 이렇게 모래 마냥 알갱이가 보이지는 않지만 그 알갱이보다 훨씬 작은 아, 알갱이가 있는 거야. 그런 거를 이제 요 미세하다는 뜻에서 세립토라고 써. 점토. 그지? 점토는 뭔지 알잖아, 우리가. 점토 가지고 만들 때 하면 그런 흙들을 보면 물이 좀 섞이면 잘 뭉치고 밀가루 반죽하듯이 돼. 그렇지만 밀가루 그 분말을 이렇게 보면 분명히 가루는 가루야. 근데 작으니까 막 공기 중에 떠다니기도 하고 불면 날아가기도 하고 이렇게 작아. 그렇지만 그것도 분명히 입자고 알갱이야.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면 아, 모래? 조립토? 아, 뭔지 알겠다. 눈에 보인다고 생각해. 그 다음에 세립토, 점토 뭔지 알겠다. 음, 이걸 대상으로 하는 학문 분야를 토질역학이라고 그러지. 흙토자 써서 흙을 다루는 문제야, 쉽게. 넓은 의미에서의 아무튼 토질이나 지반이나 똑같은데, 뭐 지반 그러면은 흙도 있고, 아까 박명수가 얘기했지. 저 땅속 들어가면 뭐가 있어? 암도 있잖아. 아무튼 지반이라는 게 이 밑으로 다, 다, 다 있는 것이야. 그냥. 어, 너 서 있는 <laughs> 밑으로 쭉 다, 어? 지반이야. 그러니까 그냥, 아, 그러네. 그냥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면 오늘 이만큼 행복해진 거야. 이제 모래, 조립토, 점토, 세립토는 다 알잖아. 그지? 어? 어. 그 다음에 이제 지반 재료라는 게 암하고 흙이야. 어. 철, 콘크리트와 같은 인공 재료가 있지. 저건 우리가 임의로 만드는 거야. 막 배합을 해서 콘크리트를 만들고 그걸 딱딱하게 만들고, 철도 어떻게 해. 철근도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들어. 균질한 품질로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, 얼마나 잡아당기면 부, 부서지는지 뭐 이런 걸 다 알잖아, 우리가 쉽게. 근데 흙은 자연 재료, 우리가, 아, 자연 재료야.
그럼 이런 흙은 강도가, 흙이 단단하냐 안 단단하냐가 장소와 깊이에 따라 다른 거야. 깊이라는 건 뭐야? 한 백 미터 밑에 있는 흙은 그 위에 쌓여있는 구십구 점 구 미터의 흙들이 누르고 있는 힘이 있잖아. 그러니까 단단해지는 거야. 어, 그래 아까 제가 얘기한 무슨 암이 생성돼서 암이, 어, 이렇게 풍화를, 풍화가 돼서 흙이 될 수도 있지만, 그런 흙이 또 무지 오랜 시간이야. 뭐 몇 년 가지고 되는 건 아니고 무지 오랜 시간 그런 압력과 열과 뭐 이래가지고 단단해지면 그것도 다시 암석이 되고, 암석의 순환 과정 네가 가르쳐줬지?
네네네.
아, 이게 그런 거야 그냥. 어. 그럼 또 여기까지 똑똑해지고 우리가 행복해졌어. <clears throat> 그리고 흙이라는 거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철근 속으로 물이 들어갈 수는 없잖아. 철근 밖으로 물이 있지. 근데 흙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. 그래서 강우에 의해 흙 속의 수분량이 증가하면 강도가 저하되는 등 복합적인 성질을 갖고 있다. 흙은 그냥 이렇게만 그냥 어 그런가? 그냥 이러고 있으면 돼. 언젠간 다 알게 돼. 아, 우리가 이 수업을 끝날 때쯤 되면 다 알게 돼. 그러니까 아까 무리하지 말라고 그랬지? 어, 무리하지 마. <laughs> 어, 그래서 구조물을 안전하게 건설한다는 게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. 안전하게 건설하는 게 왜 중요하냐? 음? 안전하지 못하면 첫 번째, 사람이 다치면 큰일 나잖아. 어? 그러면 어, 범죄야 그거는. 어, 사람, 다른 사람을 죽이면 안 돼. 그러니까 많이 알고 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. 안전이라는 거의 첫 번째가 사람이 다치느냐 안 다치느냐. 왜냐하면 아까 엔지니어링이라는 공학이 사람의 생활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야 자꾸. 어, 옛날에는 이런 장비도 없었잖아. 이것도 공학이야. 어, 이런 건물 졌어. 옛날에 건물이 어디서 원시시대에, 그제? 그냥 뭐 나무 밑에 들어가 살고 동굴에 들어가 살고. 그렇지만 어, 그런 데 사는 것보다 이렇게 집을 져서 이렇게 사니까 훨씬 비바람도 피해지고 따뜻하고 훨씬 좋으네. 이런 게 공학이야, 엔지니어링. 응? 아무튼 그래서 안전하게 건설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재료의 특성을 이해하고 설계를 해야지. 혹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사전에 예측할 수 있는 그런 학문이다, 이거야. 여러분들이 하는, 하는 일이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내가 뭐 잘 모르고 뭔가를 설계했을지언정 그것 때문에 사람이 다치거나 안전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된다는 거지. 어. 그래서 이제 보면은 아주 오래전 사람이 집을 짓고 살 때부터, 어? 왜냐면 집을 어디다 지어야 되냐? 집을 지었더니 집이 무너져 버렸다. 예를 들어서 비가 오면 집이 무너진다. 이거 말이 안 되잖아. 어.
구조물을 건설하기 위한 뭐 아무튼 지반조사, 부지조성, 홍수와 태풍 예방, 교량, 도로, 철도 건설 과정 등 모든 건설 활동에서 지반공학이 활용이 된다. 왜냐하면 인간이 어디 살아야 돼? 아주 저 달나라가고 우주에 가 살기 전까지는 무조건 땅에 살아야 돼. 그지? 어? 땅 위에 어딘가에 있어야 돼. 어? 붕 떠서 이러고 왔다 갔다 할 수 없잖아. 어? 그러니까 어차피 땅 위에 인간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얘기가 생겼다 이거야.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경험적으로 문제를 해결한 거야. 그냥 어, 이런 땅에다 집 지어봤더니 괜찮네. 그럼 그냥 여기다 또 지어. 뭐 이런 거야. 순전히 경험이야. 어, 지어, 지어서 돼? 안 돼? 모르는 거야. 그런데 불과 천구백 년대 이후부터 이제 과학적이고 역학적인 학문이 된 거지. 천구백 년이면 지금 이천, 이천 얼마야? 이십이 년이잖아. 그럼 뭐 백이십 년밖에 안 됐잖아. 그지? 생각보다 이렇게 오래 안 된 일들이야. 그지? 천구백 년에 조선시대야? 아, 저 일제시대인가? 어? 일제 직전이야? 그러니까 그 고종 임금이 살던 시대밖에 안 된 거야. 그러니까 고종이라는 사람도 그, 그렇게 나이 많은 사람이 아니야. 가만히 보면 한 백이십 살 정도밖에 차이 안 나. 어? 우리는 막 보면, 어, 저분은 한 오백 년 이상 나하고 막 차이 나고 막 이럴 줄 알잖아. 십오. 근데 불과 일 세기 남지? 어, 그 오래, 오래, 그 나이 많은 사람 아니야. 어? 많은 건가? 잘 모르겠다. <laughs> 아무튼. 아, 아니, 생각보다 그렇다는 거야. 우리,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. 근데 이런, 이런 학문도 결국에는 불과 한 백여 년 전의 일이다. 음. 그리고 내가 학교 다닐 때는 어떻겠어? 그때는 한 팔십여 년 전의 일이니까 책도 없어. 이런 책도 없었어. 그래가지고 맨날 복사하고 막 이러고 살았어, 진짜로. 어, 근데 요새 좋아졌지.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된 얘기들은 아니다라는 걸 상식적으로 알면 좋고, 이제 왜 이런 말을 썼냐면 테르작이라는 사람은 이제 계속 나와. 어, 앞으로 거의 하루에 한 번씩 <laughs> 나올 정도로 나와. 어, 이 사람이 아, 이런, 이런 경험적으로만 문제를 해결하던 거를 이제 학문적으로 완성시킨 사람들이야. 어, 그러니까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지.